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시사특강 가운데 이어령 교수의 저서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그런 책의 내용을 가지고 잠깐 우리가 깊은 만남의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미 오래 전에 나온 책이죠. 아주 많은 독자들이 큰 감명을 받고 이어령 교수님의 그 자서전적인 고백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책의 내용을 가지고 조금 오해하는 분들이 생기게 되었어요. 지성에서 영성으로 라고 하는 그 제목 속에서 과연 지성과 영성 사이에 어떤 다리가 있나 보다. 지성에서 영성으로 가는 길이 제시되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어령 교수가 지성인의 삶을 살다가 영성의 세계로 들어가서 영성을 경험하게 된 이후에 그런 삶의 변화를 기록하고 있지만 그 제목 자체 속에서는 우리가 잘못하면 오해될 수가 있죠. 지성을 통해서 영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 것처럼 그런 의미를 그 안에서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오히려 그 제목이 뒤집어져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영성에서 지성으로. 영성을 통해서 진정한 지성에 들어가고 지성의 세계를 깨닫게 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중세 신학자 가운데 성 안셀무스라는 사람이 있죠. 성 안셀무스, 영어로는 Saint 안셀름이라고 해요. 안셀름. 이분이 아주 기가 막힌 하나의 명언을 했습니다. Credo ut intelligam. Credo는 나는 믿는다. Ut는 뭐뭐 하기 위하여, 목적격을 나타내고 있죠. 접속사로도 쓰이고 또 하나의 구를 형성하기도 해요. Intelligam은 뭐냐면 안다는 거죠. 이해한다. 그러니까 그 내용을 우리가 해석해 보면 나는 알기 위하여 믿는다. 저는 지성에서 영성으로라고 하는 그 책의 제목과 내용을 성 안셀름이 한 문장으로 요약했다고 그렇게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적인 삶 속에서는 우리가 어떤 것을 믿으려면 우리 경험의 일상적인 경험적인 세계죠. 우리 삶에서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느끼는 것은 내가 어떤 것을 믿으려면요, 믿을 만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믿을 만한 증거가 있어야 되죠. 근데 믿을 만한 증거와 이유가 없으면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이게 일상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개념의 의미인데, 우리가 어떤 것을 믿는다고 하면 믿을 만한 어떤 조건과 이유를 먼저 따져보죠. 아, 그래서 이제 믿음을 갖게 돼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아무나 믿을 수 없잖아요. 많이 부딪혀보고 만나보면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가를 우리가 판단하게 돼요, 경험적으로. 학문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것을 학문적으로 확신하기 위해서는 기초적인 관찰과 경험적인 자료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우리가 일상적인 경험 세계 속에서 말하는 믿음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단어는 같지만 의미는 완전히 다릅니다. 성서에서는 어떤 믿음의 조건과 근거를 요구하지 않아요. 제시하지도 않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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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확실하니까 믿어라, 그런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전혀 믿음의 조건이 없어요. 믿을 만한 이유도 없어요. 오히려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믿음이 나타나고 요구되고 제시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과 우리가 일상적인 삶의 경험을 통해서 말하는 믿음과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성경에 보면 어떤 이방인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묻죠. 우리 아이를 좀 고쳐주셔야 되는데 여기저기 다 다녀봐도 어느 누구도 고치지 못했으니 가망이 없어요. 예수님도 한번 해보세요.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할 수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할 수 없을 때 요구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가능성 속에서 요구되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 불가능할 때, 도저히 믿을 수 없을 때, 가장 불확실할 때 기독교에서는 믿음을 요구하고 믿음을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조건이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성이 아니라는 거죠. 영성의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절대로 지성을 통해서 영성에 다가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책의 제목은 지성에서 영성으로라고 돼 있을 뿐이지, 그 내용 속에 보면 영성의 세계를 경험한 사람, 신앙적인 체험을 가진 사람만이 진정으로 지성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지성은 불확실하고 불완전하다고 하는 거죠. 우리는 지성을 선택하면 영성을 버려야 되고 영성을 선택하려면 지성을 버려야 된다. 대립적인 관계 속에서 생각하는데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영성은 지성을 거부하지 않아요. 다른 차원에 있는 것뿐이죠. 부딪히는 게 아닙니다. 마치 창조론이 진화론을 거부하는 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과학자들도 창조과학계에 계신 분들이 자꾸 창조를 과학적인 세계 속에서 검증하려고 해요. 창조의 증거를 지성적인 차원에서 우리에게 이해시키려고 하고 확신시키려고 하고 그 자료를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죠. 그것은 진정한 창조에 접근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노아의 방주가 우리 눈앞에 나타났다고 해서 노아의 신앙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물 위를 걸어 다니시는 예수님을 보았다고 해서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형성되는 건 아니에요. 전혀 다른 차원이에요. 절대로 지성이 영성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그러나 우리가 영성의 세계로 들어가면 그때 지성을 완성하게 되죠. 그래서 둘이 부딪히는 게 아니라 영성만이 지성을 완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지성은 내가 무엇을 알려고만 하는데 사실 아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인간이 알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지요. 자, 어거스틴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의 마음은 변한다. 근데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인간의 마음은 유한하다. 그런데 진리는 영원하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진리는 인간의 지성 속에 이해되거나 포착될 수가 없다. 인간의 지성 속으로 영원한 진리가 들어온다면 변하고 유한한 인간의 마음과 함께 그 영원한 진리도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인간이 지성적으로 진리를 깨우칠 수는 없어요. 오히려 그 밖에 있는 거죠. 오히려 진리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진리가 인간에게 다가올 때 인간은 그 진리를 이해하기 전에 진리를 만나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영성의 세계가 지성을 통해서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성의 세계를 경험할 때 비로소 우리의 지성이 완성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성과 지성은 서로 분리되고 부딪히는 것이 아니라 영성이 지성을 포괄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루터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성을 거부하는 종교는 악마의 종교다. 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는 이성을 거부하거나 배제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이성을 완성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그 지성이 영성을 통해서 완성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성에서 영성으로 가는 길은 없지만 영성에서 지성으로 도달하는 길은 있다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이 단 한 군데 있죠. 그곳이 어디냐 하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계시라고 하죠. 계시라고 하는 것은 드러난다는 거죠. 내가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드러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드러낸다고 하는 계시의 차원, 이 차원이 바로 영성의 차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그 지성에서 영성으로의 책의 내용을 다시 한번 여러 번 돌이켜보면서 아, 영성에서 지성으로의 과정이 지성에서 영성으로의 과정과 서로 연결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발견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